챕터 1. 발음을 한번 확인해 볼 거예요. 저희가 집에서 아이들하고 영어를 하거나 책을 읽어줄 때 엄마 아빠들이 가장 신경 쓰는 부분이 영어 발음일 거예요. 제 발음으로 읽어줘도 될까요? 라는 질문을 많이 듣거든요. 저희가 미국인들처럼 그렇게 뭐 똑같은 그런 buttery하다고 하죠. 그런 발음을 하는 거는 불가능할 수도 있지만 그래도 저희가 그 영어의 발음을 하나하나씩 정확하게 정석대로는 할 수 있어요. 저희가 영어를 하거나 한국어를 하거나 뭐 다른 언어를 하거나 일단 궁극적인 목표는 커뮤니케이션이잖아요. 의사소통을 위한 영어. 그러니까 굳이 북미의 그런 지역적인 특색의 발음을, 특색적인 발음을 똑같이 따라하는 건 아니더라도 정석으로 정확하게는 할 수 있어요. 입술의 모양과 혀의 위치 이런 거를 잘 생각하면서 연습을 하시면은 충분히 훌륭한 영어 발음을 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알파벳을 하나하나씩 살펴볼게요. 각 알파벳이 어떤 발음이 나오는지 하나씩 단어 예시를 보면서 확인을 하고 또 따라하면서 연습도 해주세요. 자, 그러면은 A를 먼저 확인해 볼게요. 저희가 모음들이 발음이 약간 애매하고요. 자음들은 조금 그나마 괜찮은데요. 입술의 모양과 입술이 붙었는지 떨어졌는지, 혀가 뭐 위에 있는지 아래에 있는지, 뭐 입술이 모양이 처음이랑 끝이랑 바뀌는지 이런 것들을 확인하시면 돼요. 자, A 같은 경우에는 세 가지 발음이 있어요. 에, 아, 어, A 이런 발음이 있는데 단어들을 하나씩 볼게요. Apple, apple. 자, 한국말로 하면 에랑 아랑 뭐 사이라고 하잖아요. Apple. 근데 이게 어려운 게 아니라 모양만, 입술 모양만 좀 약간 얌체 같은 그런 입술 모양으로 에, 아 사이를 만들어 주시면 돼요. Apple. 자, 그 다음에 army, army, army 이렇게 발음이 나고요. All, all, all. 그 다음에 ace, ace, ace 이런 발음이 납니다. Apple, army, all, ace. 자, 그 다음에 B 발음을 볼게요. B 발음은 B. 입술이 윗입술, 아랫입술이 붙어요. B, B, B 이렇게 basket, basket, B, B. 자, C 발음은 두 개가 있어요. 크 발음이 날 수도 있고요. S 발음이 날 수도 있어요. 그래서 크, color, color. 그 다음에 circus, circus, color, circus.
자, 그 다음에 D 발음을 볼게요. D 발음은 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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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그래서 date, date. 입술이 안 붙어요. Date, date. 자, 그 다음에 E 발음은 에, 이, 어라는 발음으로 나올 수 있는데요. Emergency, emergency, emergency. 자, F 발음은 F, F, F. 윗니가 아랫입술에 살짝 붙잖아요. F, fire, fire, fire. 자, G 발음을 좀 제가 설명을 해드리고 싶은데 G 발음은 좀 깊은 소리예요. 그래서 G, G 깊어요. Go 이렇게 낮은 소리예요. G, G. 그래서 girl, girl 깊어요. G, G, girl. H는 바람이 나와요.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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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 그래서 ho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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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 허 이렇게. 자, I는 I 발음이 날 수도 있고요. E 발음이 날 수도 있어요. 그래서 ice, ice, ice. 그 다음에 invite, invite. E 발음이 났죠? Invite. 자, J 넘어갈게요. J, jelly, J, J, jelly, jelly, J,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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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elly. 자, K 발음은 K, keep, keep. 그리고 kick, 약간 받침 소리처럼 나올 수도 있죠. Kick, keep, kick. 자, L로 넘어갈게요. L은 L, L. 혀가 윗니 뒤에 붙어요. L, L, L. 그래서 laundry, laundry, L, laundry. 한국 러라고 쓰는 거랑 좀 비슷하죠. 자, 그 다음에 M 발음 넘어갈게요. M, M, M 해서 입술이 붙어요. M, money, money. 자, N 발음은 입술이 붙지 않아요. N, N. 혀가 윗천장에 찰싹 붙었다가 내려와요. N, N 이렇게 nail, nail. 그리고 O 발음 보이시죠? O 발음이 될 수도 있고요. O 발음이 날 수도 있어요. Only, only. 그 다음에 orange, orange. 자, 그 다음에 P 발음으로 넘어갈게요. P 발음은 P, P, P. 윗입술과 아랫입술이 붙어요. P, P. Police, police. People, people. 그 다음에 받침 발음처럼 help, help, P, P, help. 자, 그 다음에 Q, 쿠, 퀴라는 발음이 나거든요. qui. 그래서 quilt, quilt, quilt. 자, R 발음을 제일 어려워하시더라고요. R, R. 혀가 완전히 R, 동그랗게 말아진다는 느낌이에요. R, R, ramen, ramen.
자, S 발음은 S, S. 제가 흔히 뱀소리라고 하는데 S, school, school, S. T는요, 터져요. T, T, 터지죠. T, temperature, temperature, 터져요. Temperature. 자, 그 다음에 U는 어 발음이 날 때도 있고 u라는 발음이 날 때도 있어요. Umbrella, umbrella. 그 다음에 uniform, uniform. 자, V 발음을 볼게요. V, V. 이것도 F랑 비슷해요. 윗니가 아랫입술에 붙어요. V, V, vase, vase. 자, W가 왜, 워, 와 이런 발음이 나오는데요. 왜, wedding. 입술이 워, 워 앞으로 동그랗게 모아졌다가 옆으로 벌려져요. We 이렇게 입술이 바뀌죠. Wedding, wedding, was, was, wise, wise. 자, X 발음이 좀 중요한 발음 중에 하나인데요. 이거는 울림 발음이어서, 많이 울림 발음이어서 그냥 z, 그냥 z가 아니라 z, z 이렇게 발음이 나요. X, X, X 이런 발음이 나오는데 그냥 J 발음이 아니라 G 아니고 Z 이렇게요. Xylophone, extra, exciting, exam, exam 이렇게 울림 발음 기억해 주시고, 자, Y는 예라는 발음이 날 수도 있고 E라는 발음이 날 수도 있어요. 그래서 yellow, yellow, youthful, youthful, yield, yield 이렇게 발음이 다르죠. Yellow, yellow, youthful, youthful, yield, yield. 자, 마지막 알파벳이네요. Z는요, Z 이렇게 발음이 나요. 그래서 zoo, 그냥 주라고 하면 안 되고 zoo 울려요. Zoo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알파벳 발음들을 다시 한번 천천히 확인해 보시고요. 그 다음에 저희는 이제 다음 챕터로 넘어가야죠. 챕터 2. 자, 헷갈리는 발음들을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헷갈리는 발음들만 정확하게 구별해도 영어 발음이 한 단계 업그레이드가 됩니다. 자, 제가 예전에 본 문장인데요. Koreans eat rice. 그러면 쌀을 먹는다. Rice. Koreans eat lice 하면 이를 먹는다 라고 한 유머를 제가 어디서 본 적이 있는데 그만큼 r 발음과 l 발음이 중요해요. 의미가 완전히 바뀌기 때문에 R 발음과 L 발음을 구분하듯이 이번 챕터에 있는 발음들을 구분을 해주셔야지 정확한 의미 전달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가장 먼저 P 발음, P, P 발음과 그 다음에 F 발음, F, F 발음을 볼게요. P 발음은 윗입술과 아랫입술이 B, B 부딪혀가지고 P, P 이렇게 발음이 나죠. Pen, pine, possible, P, P 이렇게. 자, F 발음은 윗니가 아랫입술을 살짝 문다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fan, fine, feasible 이렇게 발음이 되죠. 한 번 더 보시면 pen, pine, possible. F가 fan, fine, feasible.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B 발음과 V 발음을 볼게요. 자, B 발음은 B, B 입술이 또 붙어요. B, B 붙었다가 떼지죠. B. 그 다음에 V 발음은 윗니가 아랫입술을 물죠. V, V. 자, 왼쪽에 있는 단어들부터 볼게요. B, berry, berry, bun. 자, 두 번째 단어 땅에 묻다는 미국식은 위에 있는 berry랑 큰 차이가 없는데 영국식은 bury라고 약간 더 U 발음이 나와요. Berry, berry, bun. 자, 그 다음에 오른쪽 column에 있는 very 볼게요. V, V. 아까 설명했다시피 윗니가 아랫입술을 물어요. Very, very, van. 자, 그 다음에 가장 어려워하는 발음이죠. R, R 발음과 L, L 발음이에요. R, R 발음은 R, R, R 많이 굴려요. 이거를 연습할 때 제가 추천드리는 방법 하나가 이렇게 이런 발음을 내보는 거예요. 혀가 막 탕탕탕탕 튕기면서 르르 천장에서 막 이렇게 굴러요. 이거를 연습을 하면은 R 발음이 좀 잘 되더라고요. 그래서 왼쪽 단어들을 보시면 raw, rash, royal. 키포인트는 혀가 입에 닿지 않는, 입 안에 닿지 않는 거예요. 천장에 닿지 않는 게 키포인트예요. Raw, rash, royal. 자, 오른쪽에 있는 L 발음들을 볼게요. L 발음은 혀가 n, n처럼 윗니 뒤에 l, l 붙어요. L, L. 그래서 law, lash, loyal 이렇게. 자, 한번 하나하나씩 비교를 해볼게요. Raw, law, rash, lash, royal, loyal. 자, 무조건 세게 발음해서 되는 게 아니라 혀의 위치를 보시는 거예요. Raw, law, rash, lash, royal, loyal. 선생님, 저는 아직 발음이 구분돼서 들리지 않아요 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어요. 그런 분들은 일단은 혀의 위치를 믿고 연습을 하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d 발음과 th 발음 있죠. 저희가 th, th, th. 혀가, 그러니까 th 발음은요. 혀가 그 윗니와 아랫니 사이에 살짝 메롱하듯이 나와요. th, th, th 이렇게. 자, D 발음부터 한번 해볼게요. Do, do, ride, ride, den, den 이렇게 나오고요. th 발음은 혀 위치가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Th, th, 윗니 아랫니 사이로 나와요. The, the, though, though, ride, ride. 혀가 나와야 돼요. Ride, the, the, ride. 그 다음에 then, then. 혀가 나와야 돼요. 자, 다시요. Th 발음은 저희 귀에 정확하게 구분이 안 될 수도 있는데 그럴 경우에는 혀의 위치로 믿어요. 그리고 울림 발음이에요. The, the, the. 그래서 윗니랑 아랫니 사이에 살짝 메롱하듯이 나온다. 구분을 하시고 그 다음에 울림 발음으로 though, ride, the, ride. 그 다음에 then, then 이렇게 혀가 나오는 거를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거는 괜찮아요. 이거는 조금만 생각하면 돼요. S 발음이랑 sh, s, SH 발음 sh, sh. 다시요. S 발음 s, SH 발음 sh 이렇게 나와요. 자, 왼쪽에 S 단어들을 보시면은 sell, see, trace, sell, see, trace. 그 옆에는 shell, sh, shell, she, trash. 그죠? Shell, she, trash. 자, 그 다음에 단어를 볼까요? 여섯 번째. 자, j 발음이랑 z 발음이랑 구분을 하면은 영어가 진짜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됩니다. j, z 이렇게. 자, 그래서 왼쪽 단어들이 jest, jest, June, June, Jenny, Jenny 이렇게 되죠. 자, 오른쪽 단어들이 zest, z, zest, zoom, zoom, 그 다음에 zenith, z, zenith 이렇게 들어가요. Z, zenith. 자, 그 다음에 이거 정말 한국 사람들한테 헷갈리는 에 발음과 아랑 에 그 중간 <laughs> 발음 있죠. 자, 보면은요, 왼쪽 이제 에 발음이요. Bed, ten, bend, bed, ten, bend. 자, 그 다음에 아 발음이 조금 더 들려요. 옆에 오른쪽 거는 bed, ten, bend. 자, 그래서 A를 무조건 에 발음으로 한다 하고 그게 이제 옳은 건 아니거든요. 그리고 무조건 아 발음으로 한다. 그것도 옳은 건 아니고요. 자, 근데 여기 지금 오른쪽에 나와 있는 애들은 아, 에 중간 발음이잖아요. 그죠? Bed, Ten, bend. 약간 더 길게 입술 모양이 바뀌면서 발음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는 O랑 어 요 발음 차이를 볼게요. O 하고 어. 자, 왼쪽 것들은 O고요. 오른쪽 것들은 어예요. 자, 왼쪽 단어들을 볼게요. Bought, bought, boss, boss, color, color. 자, 오른쪽 거는 but, bus, color. 자, 요거 좀 헷갈리니까 제가 하나씩 하나씩 같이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Bought, but, boss, bus, color, color. 자, 좀 차이가 들리시나요? 다시 bought, but, boss, bus, color, color. 자, 이렇게 한번 연습을 해보세요. 이게 이 챕터가 좀 어려우실 거예요. 그러니까 저희가 한 번에 이거를 마스터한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매일매일 조금씩 조금씩 반복해서 복습하는 거를 추천해 드리고요. 이거를 그냥 자연스럽게 외울 때까지 계속 계속 복습을 해서 그냥 익숙해질 때까지 연습을 하시면 됩니다. Chapter 3. 이번에는 장모음과 이중모음을 통해서 모음 소리에 대한 공부를 조금 더 심도 있게 해볼 거예요. 영어는 모음 발음이 어려운데 모음 발음들도 규칙이 있고 특정한 방법이 있으니까 그것만 잘 따라주시면 괜찮을 거예요. 자, 여기 한번 볼게요. I live in Korea. 나는 한국에 살아요. Live. 짧게 발음이 되고요. I'm leaving Korea. 떠나요. Leave. 이거는 길게 발음이 됩니다. Live, leave가 굉장히 비슷한 듯 하지만 길이가 달라요. 그래서 이렇게 길이가 다른 모음 소리들을 한번 살펴볼게요. 자, 일단 첫 번째 박스에 보면은 비슷하지만 길이가 다른 모음 소리들을 모아놨어요. 자, 옆으로 읽으면서 제가 비교를 해드릴게요. Feel, feel, live, leave, shit, sheet, bitch, beach, hip, heap. 자, 길이가 다른 게 들리셨을 거예요. 저희가 읽을 때도 e, e나 그러니까 e가 두 번 쓰이거나 e, a 이렇게 쓰이면은 길게 발음을 해야 돼요. Each, three, east, see 이렇게 길게 길게 발음을 해야 합니다. 자, 이번에는 긴 우 발음을 볼게요. 우 발음들. 자, 오가 두 번 쓰인 단어들을 볼까요? Chew, mood, spoon, soon, boot, stool. 입술이 앞으로 막 쭉 나와요. 그래서 우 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OU로 되어 있는 단어들을 볼까요? Group, soup. 입술이 앞으로 막 나오고 있죠? 우. 그 다음에 UE로 만들어진 단어들. True, glue. 그 다음에 EW, EW로 되어 있는 단어들. Chew, crew. 자, 그 다음에 U로 되어 있는 단어들. Cute, stupid, duty, huge, student, ruby. 저희가 끝 발음은 짧게 하는 게 맞는데 이렇게 모음 소리 중에 긴 것들은 정말 길게 해주셔야지만 맞아요. 그래야지만 잘 들리고 정확하게 의미 전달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는 조금 한 단계 up해서 조금 더 어려운 모음 발음들을 볼게요. 자, 일단 오우 발음과 아우 발음들을 볼 건데요. 자, 오우 발음들을 볼까요? Show, hose, moat, grow 이렇게 발음이 되고요. 그 다음에 아우 발음들이 shout, house, mouth, ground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오우 발음들과 어우 발음들을 <laughs> 구분을 해볼 건데요. 오우 이거랑 어우, 자, 헷갈리죠? <laughs> 어우 이거랑 어우 이거랑 발음을 구분해 볼게요. So, o 이렇게 so, so, boat, boat, o, boat. 그 다음에 어우 이렇게 saw, saw 하고 bought, bought 이렇게. 자, 이중모음 발음들을 조금 더 연습을 해볼게요. 잘 들어보시고 충분히 따라서 연습을 해주세요. Old, old, cold, cold, road, road, coach, coach, dough, dough, no, no, oh, oh, fold, fold, goat, goat, coat, coat, though, though, throw, throw. 자, 아까 do 이거랑 though 이거랑 달라요. 저희가 전 챕터에서 배웠어요. Th는 혀가 살짝 나오죠? th, th, though 이렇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E 발음과 I 발음을 차이를 한번 볼게요. 자, bit, bite. 자, 왜 이렇게 달라지냐면은 E가 마지막에 들어오잖아요. 그러면은 앞에 모음 발음이 길게 늘어져요. 그래서 bit, bite. 그죠? 구분해서 한번 들어보세요. Strip, stripe, tip, type, pip, pipe. Type는 I가 Y로 바뀌었어요. 그리고 뒤에 E가 들어왔고요. 그래서 bit, bite, strip, stripe, tip, type, pip, pipe. 이렇게 단어가 E로 끝날 경우에 앞에 모음 소리가 길어지는 경우가 있으니까 확인해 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중 모음 I 소리가 나는 단어들을 조금 더 연습을 해볼게요. Kind, sign, sight, tiny, ice, pie, style, right, cry, find, sigh, fright, final, ripe, die, typo, tight, cycle. 요렇게 네. 들으면서 먼저 그 단어가 어떻게 구성되는지를 확인하시고 그 다음에 따라 하시면 돼요. 한 번만 더 해볼까요? Kind, sign, sight, tiny, ice, pie, style, right, cry, find, sigh, fright, final, ripe, die, typo, tight, cycle. 네, 충분히 연습해서 모음 소리와도 친해지시길 바래요.